진정한 승리, 참된 성공을 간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사무엘서 강론은 미국과 한국, 한국과 미국을 위하여 기도함으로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미국과 한국 가운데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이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두 나라를 귀하게 쓰셔서 선교를 많이 하는 나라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영적인 풍요로움, 또 경제적인 풍요로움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주 앞에 더욱더 기도하옵는 것은 미국과 한국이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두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상과 문화가 사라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생각과 아버지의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문화가 더욱더 꽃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라옵건대 세우신 대통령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그들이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고 국민을, 시민들을 존중히 여길 줄 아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는 것은 이제 이 코비드를 정복하기 위하여 여러모로 수고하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손길들, 공무원, 의료계, 연구진, 또 봉사자들, 그들 모두에게 아버지께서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 코비드의 상황이 하루속히 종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사무엘서 강론은 사무엘상 11장 12절에서 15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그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먼저 한번 읽어보시고요. 우리는 말씀을 나누며 본문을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위기에서 벗어나게 될 때에 내 생각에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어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었을 때에, 절망과 두려움이 승리의 기쁨으로 바뀔 때, 내 목표하던 바가 이루어질 때, 혹은 하나님께서 내 육체의 날들 가운데 이루어 주시겠다던 약속의 말씀이 내 현실 속에 성취될 때에, 이게 듣기만 해도 참 기쁘고 행복한 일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에 우리가 종종 오해하는 것은 그 성취, 그 승리를 갖는 순간이 최종 결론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진정한 승리는 그 이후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부분들을 이루었을 때 이건 성공한 것이다, 이것은 승리한 것이다 라고 여기는 일들을 만날 때에 승진을 했다든지, 혹은 사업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되었다든지, 혹은 사업에 목표하던 바가 이루어졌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만났을 때에 내가 그때부터 어떤 태도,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승리와 성공이 진정한 승리, 참된 성공으로 승화되느냐 되지 못하느냐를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문제가 해결될 때에 진정한 승리를 갖는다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 부분을 참 잘 설명해 줍니다. 사울이 그 부분을 참 잘했습니다. 사울은 아시다시피 우리가 함께 묵상해 왔듯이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매우 개인적으로 또 비밀스럽게 그에게 주어졌죠. 사무엘이 개인적으로 그를 불러 소명을 주었고 기름 부음을 베풀어 줬습니다. 그리고 징조에 대하여 이야기해 줬고 그 징조를 사울은 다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미스바에서 공개적으로 바로 이 사울이 이스라엘 왕임을 사무엘이 발표해 줍니다. 그때의 사울은 아마도 처음으로, 아마도가 아니죠. 성경적으로 처음으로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 모습으로 나오는 제도, 그 왕제도 가운데 왕으로 택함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부담스러웠는지 그는 숨어버리죠. 사람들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가 어디 있는지를 가르쳐 주셨고 그를 숨었음에도 불구하고 끄집어내셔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공개적으로 발표하게끔 해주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어찌된 것인지 그렇게 공개적으로 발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에게 어떤 왕의 역할이나 왕의 지위, 자리, 혹은 왕의 어떤 권세 이런 것들이 전혀 주어지지를 않습니다. 공개적으로 발표가 되었는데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으면 사람의 심성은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사울에게는 그러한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오히려 그냥 자기 고향에 돌아가서 일상의 삶을 살아갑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었을까? 우리가 한 가지 실마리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사무엘상 10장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야기해 준 건데요. 이 징조가 이루어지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하는 메시지를 줬었습니다. 사울은 이 메시지의 진의를 너무나 잘 깨달은 것 같습니다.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할 때 그 기회는 세상적인 기회가 아닙니다. 언제 기회가 오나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타이밍에 대한 얘기죠. 하나님의 타이밍이 왔구나 하면 마음껏 움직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하고 메시지를 준 거죠. 그는 그 때가 올 때까지 자기의 일상의 삶에서 겸손하게 일을 해나갔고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시는 사건이 바로 11장에서 나왔던 사건입니다. 그에게 왔던 그 하나님의 때, 그 기회는 위기를 통해서 왔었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 임금이요, 이스라엘을 공격해 들어왔습니다. 그 공격하는 가운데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와서 공격을 하자 그들이 조약을 맺고 싶었고, 이 나하스는 그 조약을 맺고자 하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다 오른쪽 눈을 빼고 오면 내가 조약을 맺어주겠다 하며 매우 잔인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절망과 근심 가운데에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이 소식을 이스라엘 전역에 전달했고요. 이스라엘 전역은 이 소식을 듣자 깊은 절망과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이 소식을 사울은 밭에서 일하고 소를 몰고 오는 중에 듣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크게 감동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되자 그 위기, 모든 사람이 절망이라고 생각하는 그 위기 속에서 사울은 하나님의 때가 되었음을 봅니다. 바로 그것을 기회로 여기고 일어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위기를 기회로 삼고 일어서서 결단과 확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부지런히 그 일들을 이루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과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위기를 기회로 삼아 결단과 확신으로 일어서고 부지런하게 일어서는 사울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큰 승리를 주십니다. 말하자면 사울이 이제 명실공히 그 백성들이 원하는 왕, 그 왕의 어떤 그 리더십, 이 부분이 확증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승리한 것이고 분명히 성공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그 성공한 후에 사울은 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승리를 향한 모습이었습니다. 과연 우리의 삶에서 내가 이겼구나, 내가 이제 뭔가 이루어졌구나, 아, 뭔가 잘 돼가는구나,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졌구나 할 때에 그것이 진정한 승리로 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생각해야 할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이 주셨음을 기억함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내가 내 육체의 날들 가운데서 목표한 바가 이루어지고 기도의 제목이 성취되었을 때, 승진하고 사업을 이루고 사업의 목표한 바가 성취되었을 때에 그것은 분명한 승리입니다. 그런데 그 승리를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기억할 때에 우린 그 승리를 가지고 진정한 승리, 참된 성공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본문을 읽어볼게요. 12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를 죽이겠나이다. 아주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미스바에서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발표되었을 때 많은 백성들이 다 좋아했고요. 이스라엘의 유력한 자들이 사울을 따라갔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어떤 불량배들은 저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하며 예물도 바치지 않고 사울의 왕권에 대하여 대항하는, 그것을 거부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이제 사울이 승리했고 성공을 하고 왕의 제목감임을, 그의 리더십이 이렇게 확증이 되었으니까 그랬던 사람들을 다 제거하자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짚어볼 게 뭐냐면은요, 백성이 누구에게 이야기를 했냐면 사무엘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가 지금 뭘 얘기해 주는 거 하니, 아직까지 사울이 왕으로 발표는 됐지만 아직 왕권으로서 어떤 그 왕권을 갖지는 못했다는 얘기죠. 여전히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리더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증거가 되었으니까 사울을 왕위에 취임한다고 할까요? 취임식을 이제 하게 될 텐데 그 전에 이 불량배들 다 없애자는 겁니다. 말하자면 이들을 다 숙청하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도 뭐라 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은 아무도 없을 만큼 사울의 입지가 굉장히 견고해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일들을 사무엘에게 이야기하고 사무엘에게 부탁했는데 그것에 대하여 대답한 사람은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이 뭐라고 대답하는지 보시죠. 13절. 사울이 이르되 <clears throat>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아멘. 사울의 전 인생 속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울의 전 인생 속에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 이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이 자기의 정적을 다 없애버리자, 죽이자라고 사무엘에게 얘기했는데 그 이야기를 중간에서 탁 받고 사울이 대답을 하는 겁니다. 아무도 죽일 수 없다. 왜냐하면 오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울은 이날이 자기의 정적을 죽이고 자기의 왕권을 강화하는 날로 기억되는 것이 싫었던 겁니다. 오히려 이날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날이다 하는 것으로 기억되기를 원했던 것이죠. 참 이것이 훌륭한 모습입니다. 바로 자기가 승리를 이끌었음에도 불구하고 승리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임을 기억하고 분명하게 선포할 줄 알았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그게 참된 성공입니다. 우리의 삶에서요, 우리가 뭔가 승리에 도취해버리면은요, 내가 사업을 새로 시작했다든지 혹은 내가 어떤 성공을 했다든지 이런 것에 도취해버리면 마치 내가 이룬 것인 양 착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그 승리를 가지고 내게 주어지는 위치라든지 혹은 내가 갖고 있는 재산, 능력, 권세 이러한 것을 가지고 내 욕심껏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요, 나를 업수이었던 사람, 마치 사울의 왕 되는 것을 거절했던 그 사람들처럼요, 나를 업수이었던 사람들에게 여보란 듯이 뭔가 이렇게 좀 세를 과시하고 싶어 합니다. 또 혹은 그것으로 인해서 너무나 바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모습도 보곤 합니다. 오히려 자기의 죄성과 자기의 욕심을 더 이루어가는 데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승리를 사용해버려서 참 안타까운 모습으로 전락할 때가 종종 목격되곤 합니다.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진짜 승리는, 참된 성공은 내가 원하던 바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이제 내가 어떻게 하고 무엇을 할 것이냐인데, 그 첫 번째 조건이 이것을 지금 하나님이 주셨다 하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승리, 그 성공이 진정한 승리, 참된 성공으로 승화되는 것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사야서 61장 2절과 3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여기 은혜의 해라는 것은 year, 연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그 해, 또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3절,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야말로 <clears throat> 슬픔이 기쁨으로, 절망과 두려움이 승리로 바꾸게끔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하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승리를 주셨는가? 왜 절망을 소망으로, 슬픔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바꾸어 주셨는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 되게 하시고자 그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떠한 승리를 간직하게 되었을 때에 그 승리에 도취하여 나의 죄성과 나의 어떤 원한을 갚고 이런 모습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모든 것, 이 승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함으로써 우린 진정한 승리를 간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으셔야 됩니다. 그 승리한 순간, 어떤 일들이 성취된 그 순간은 결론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 곧 하나님의 통치를 새롭게 하는 출발점이어야 합니다. 이 모습을 본 사무엘이 백성들을 길갈로 가자 합니다. 자, 어디를 보시자면 14절을 보시죠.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라고 얘기합니다. 나라를 새롭게 하자입니다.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라고 얘기해요. 자, 우리가 여기서 왜 길갈인가 하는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길갈과 새롭게 함이라는 것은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는 부분입니다. 본래 사울을 왕으로 발표했던 장소는 미스바였습니다. 이 미스바는 <clears throat> 그때는 사실 사무엘이 굉장히 불안한 말씀이랄까요? 그들의 죄악에 대해 지적하며 말씀했던 그런 곳이었죠. 그래서 이 미스바라는 곳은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을 체험하던 자리가 미스바입니다. 길갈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 길갈이라는 지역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시대를 끝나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왔을 때에 요단강을 넘어와서 <clears throat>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 그 광야 세대로 하여금 할례를 행하라고 합니다. 애굽에서 살 때는 할례를 행했는데 광야 생활을 하는 가운데서는 할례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넘어와서 말하자면 적진 깊숙한 곳에서 백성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건 참 위험천만한 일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왕권 아래에 순종하며 과감하게 할례를 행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들의 그 애굽의 수치가 굴러갔다 하시며 그들을 새롭게 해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약속의 땅을 성취해가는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게끔 만들어주십니다. 본디 할례라는 것은 우리의 결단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인데요. 바로 그 결단의 모습, 그 결단은 다른 게 아닙니다.
적진 깊숙한 곳에 위험천만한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의 통치에 따라 나는 순종하며 나갑니다 하는 결단입니다. 그 결단의 모습으로 할례를 행할 때 그들을 새롭게 하셨고 그들에게 승리를 주셨던 역사적인 자리가 길갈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지금 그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라고 얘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제도적인 과정을 보자면 사사의 시대가 끝나고 왕정시대로 새롭게 하자라는 이야기로 볼 수 있지만 보다 근본적인 영적인 부분은 뭐냐면 우리의 삶을 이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새롭게 하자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그 순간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 받음을 새롭게 하는 자리로 삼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해주고 참된 성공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놓치면 어떻게 되는가? 이걸 놓치면 참 안타까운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사실 사울은 이 길갈에서 이렇게 나라를 새롭게 하자 하는 그 부분을 들으면서요. 사실 맞아요. 이제 우리가 다음에 또 보겠지만 사무엘은요, 이곳에서 자기의 어떤 그 고별사, 은퇴 설교를 하게 되는데 그때 핵심 내용도 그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써 나라를 새롭게 하자는 거였죠. 그렇기 때문에 사울도 이 길갈 가운데서 다시 그 15절 보면은 거기서 사울을 왕으로 삼았다고 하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왕의 어떤 취임식이라고 해도 뭐 크게 틀릴 게 없을 겁니다. <clears throat> 왕의 취임식을 하는 그 상황에서 사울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왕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내가 받고 살아야 되고 그것을 늘 새롭게 함으로 새로운 출발을 날마다 날마다 갖는 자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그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자신의 조상들이 그 길갈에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과감하게 할례를 행하고 새로운 날들을 만들어간 것처럼 그 모든 수치를 굴러간 것처럼 자신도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서 그저 제도가 새로워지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하는 그 놀라운 삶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그는 명심했어야 됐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울은 그 부분에 실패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저 주어진 상황을 보게 되는 그 모습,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참 역사적 아이러니죠. 그가 하나님께 첫 번째로 사무엘이 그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멋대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을 때에 사무엘이 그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를 다시 세워 왕을 세울 것입니다. 당신의 왕의 기간이 길지 못할 겁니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 자리가 길갈입니다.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이 한번 기회를 더 주셨죠. 아말렉을 진멸하라 했는데 그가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는데 자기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을 다 전리품으로 가지고 오고 자기 이름을 내세우기 위하여 자기 기념비를 세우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때도 사무엘이 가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왕을 버리셨습니다. 근데 그때 그 자리도 참 아이러니하게 길갈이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에 그분의 왕권을 온전히 받아들임으로 그분을 신뢰함으로 새롭게 되는 그 자리가 그만 그것을 놓칠 때에 하나님께 버림받는 자리로 전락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승리한 자리인데, 승리한 순간인데 그것이 그렇게 절망으로 다시 돌아가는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을 사울에게서 보게 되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만큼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만큼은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가? 바로 그 승리를 가지고 새롭게 하는 출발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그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승진하게 하셨고 새로운 사업을 주셨고 그 사업이 잘 되게 하셨을 때에 그것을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출발점으로 삼으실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출발점으로 새롭게 하십시오. 이 부분을 놓치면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에 영성을 잃고 신앙을 잃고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가지고 반드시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들어가며 그분을 신뢰하는 일의 출발점으로 새롭게 삼으십시오. 그때 우리에게는 진정한 승리, 참된 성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진정한 승리는 예배함의 참 기쁨을 간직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배함의 큰 기쁨을 간직하십시오. 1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이제 왕이 취임이 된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사울과 이스라엘, 다시요. 길갈에서 <clears throat> 그 길갈, 새롭게 하는 그 자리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화목제를 드리고 크게 기뻐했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크게 기뻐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승리를 주시고 성공을 주셨을 때에 잊지 말아야 될 게 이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함을 큰 기쁨으로 간직하는 모습입니다. 큰 기쁨, 가장 기쁜 거면 절대 놓칠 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추구하게 되고 그것을 간직하게 되죠. 내게 주어져 있는 승리, 내게 주어져 있는 기도의 응답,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되고 있는 것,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음을 기억하고 그 일들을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아 나아갈 때에 우린 너무나 당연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그 예배 중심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우리의 삶을 살펴보면은요, 그렇지 못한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승리를 주시고 성공을 주셨을 때에 그것 때문에 너무 바빠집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을 지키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쁨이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겁니다. 예배함이라는 것은 지금 내게 주어져 있는 승리와 구원과 이 감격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나의 생각이 다시 새로워지고 그 예배 가운데 임하는 성령님의 충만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과 생각과 행동의 방향이 완전히 뒤바뀌어지며 그 뒤바뀐 곳으로 갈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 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절대로 소홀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승리와 성공 때문에 바빠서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한다면 그거는 진정한 승리, 진정한 성공으로 가지 못하는 겁니다. 예배를 중심으로 스케줄을 잡으십시오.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럴 때 예배의 큰 기쁨이 우리에게 간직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성공, 그 승리를 가지고 진정한 승리, 참된 성공으로 나아가는 위대한 발걸음을 우리가 함께 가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분명히 기도의 응답을 주시고 여러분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승리를 주실 것이고 성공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최종 결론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 이제 그것을 가지고 진정한 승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승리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승리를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통치, 그분의 다스림을 받아들이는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으십시오. 날마다 그 출발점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함을 큰 기쁨으로 간직해 가십시오. 그저 한번 쓰고 지나갈 육체의 날들의 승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승리가 영원한 승리, 진정한 승리, 참된 성공으로 승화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진정한 승리, 참된 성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소망과 믿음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육체의 날들 가운데 주시는 승리, 성공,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거기에 매몰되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그 모든 승리와 성공을 진정한 승리, 참된 성공, 영원한 승리로 승화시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